아리 아직 우물! 아 떨려. 추천수가 부족하냐고? 아 좀! 가자. 나와라. 그래. 조금만 보여줄까요? 아이고 부끄러워. 꼬리가 없어. 아 이거 옷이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했는데도 커요. 신발도 있어, 신발. 근데 아직 수염을 안 그렸어요.
수염은 웅이 아버지 수염인가?
아, 이렇게 화장 다 했는데? 두 달 기다린 건데 이상한가요?
꾸미면 뭐해 또 봉준이랑 합성돼서 돌아다닐 텐데.
어, 수염 좀 그려보겠습니다. 어떤가요? 아리 같나요? <laughs> 아, 나, 나 이런 앞머리 없는 단발머리가 너무 어색해. 아, 부끄러워. 부끄러워. 이거 너무 옷이 여기 어깨가 너무 산해서 너무 어지러워. 어, 부끄럽다. 아, 뭘 못하겠어요. 아, 미쳐버리겠네. 어때요? 저 씹덕 같나요? 아, 씹덕이 아니라 육덕. 아, 전에 했던 아리랑 다르게? 어? 나는 그때 그 아리가 더 마음에 들었는데? 지금보다? 좀 짧네. 그때는 막 이거 막 마이크도 있고 그냥 옷 자체가 디자인 자체가 별로 안 예쁜 것 같아. 그. 그래도 이거, 이거 하나는 마음에 들어요. 오늘은 이렇게 입고 아리를 해볼까? 그때 아리 했다가 아, 아 근데 여기는 실버라서 괜찮을 거야. 아 근데 코스프레만 준비하지 뭘 준비해온 게 없어. 나 이거 일어나가지고 아 이거 가발 어떡하지 이러면서 치장에만 신경 썼지 리얼로다가 옷만 입었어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이거 목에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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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반대다. 반대다. 이렇게네. 아 어쩐지 훨씬 낫네 이게.
투디랑 싸우면 젖잘싸각도 안 나와요. 치우시는 게.
<clears throat> 어디 그, 어? 킹리푸사를 이기려고 인간이 안 되지. 어림도. 아 이러니까 좀 보이네. 어쩐지 내가 목이 짧은가 이상했다. 음. 그 남들이 한 거랑 비교해볼 이렇게 이렇게 완전 홀로그램인 걸 샀어야 됐나? 아 근데 제가 이 사진 보고 샀거든요? 왜 다르지? 아, 음. 자세가 다른 건가? 아 이상해. 못 이겨.
아, 안 되네. 어, 뭐야 이거. 무슨 칠천육백 원에 팔고 있어? 잠깐만. 씨발 뭐야. 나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. 똑같은데? 아, 이게 좀 다르... 아, 이게 다르다. 이게 다르다. 아, 나 똑같은 건 줄 알았잖아.
흑우스피지라고 진짜 흑우했네.
아니야, 아니야. 달라, 달라. 두 달 걸려서 받은 건데.
시간도 존나 오래 걸리고 비싸고 키키키키키키읒 레전드구나.
괜찮아. 이 팔찌 퀄리티가 더 좋잖아? <laughs> 도, 도라에몽이냐고? 야, 나 도라에몽이었냐? 제가 헬리콥터 친구야. 그거 오버워치 햄, 햄찌, 햄찌 이름 뭐지? 레킹 뭐라. <laughs> 아, 햄찌인 줄. 영웅 이름이 햄찌인 줄. 왜 나는 아리 할 때마다 얘 같냐? 야, 근데 오늘 또 이거 코스프레 해가지고 여기 또 올라가겠구만. 여기 보면은 저 나오거든요? 봐봐, 여기 나 나온다니까? 근데 저, 저 긴 머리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. 패배라고요? 내가 나한테 진 거야? <laughs> 그새 많이 늙었다고? 역시 어린 건 못 이기나 봐. 역시 이거는 내가 뭐가 아쉬운지 알겠다. 망사가 없어서 그래. 띠뚜루가 없어서 그래. 이 아리에는. 늙어서 그렇다니. 똑같아. 문정이, 문정이가 누군데요? 야! 내가 나도, 야, 솔직히, 아, 가발 쓰니까 문희준 같은 거야, 머리가. 그래가지고, 방송 키기 전에 란란한테, 야, 나 가발이 문희준 같다 이러면서 사진 보내줬거든? 그러니까, 말하니까 문희준 같다고, 문희준 언급 금지랬는데, 아, 채팅창에 나와버렸네. <laughs> 아, 나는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, 채팅창에서 문희준 나와버렸다. <laughs> 보자마자 알았다고? 아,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. 아이야? 아씨. 홀리 쉣! <laughs> 아, 이거 완전, 어, 매혹 날리는 알인데 문희준 돼버렸네. 아.